한반도는 세계적으로 동굴이 많은 지역으로 알려졌지요. 남쪽은 남한강과 금강의 중상류에 집중 분포합니다. 제주도 울릉도는 용암동굴과 해식동굴 지대입니다. 북쪽의 석회암 동굴은 서해 대동강 하류에서 동해의 함흥 동한만까지 넓게 분포합니다. 그리고 한강 하구와 인접한 개성 일대와 옹진반도 남단인 강령군도 기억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용암지대는 백두산에서 개마고원 동쪽까지 넓게 분포합니다. 좁지만 역시 주목해야 할 지역은 한반도의 동서를 잇는 회랑인 추가령 구조곡을 따라 분포한 용암 동굴 벨트입니다. 마지막 최대 빙하기가 가까워지자 서해대초원을 중심으로 생활했던 동북아시아인들은 북위 40도 이남의 강줄기를 거슬러 오르며 천연 동굴을 찾았을 겁니다. 대초원 동쪽은 대동강, 임진강, 한강, 금강 등이 있는데요. 한반도에서 발원한 이 강들은 대초원의 중심 지역인 북위 37도 선으로부터 석회암 동굴을 품고 있는 산지 지형이 멀지 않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서쪽의 진화대륙 방향은 산동성의 산지 지형을 제외하면 상황이 간단치 않습니다. 산지가 시작된 접경지까지만 최소 600km를 이동해야 합니다. 서해대초원의 서쪽과 동쪽의 차이에 대해서는 말이산 참성단은 사라진 서해대평원의 망매단 영상에서 기본적으로 분석했는데요. 여러 측면에서 피난처를 진화 대륙 방향으로 잡는 것은 대단히 불리합니다. 그렇다고 이 분석 기준을 장강 이남 지역에도 그대로 적용하는 것으로 오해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겁니다. 지금 분석하고 있는 것은 시베리아, 몽골 등 고위도 지역에서 남한 인류와 기존의 서해대초원에서 살았던 이들이 중심입니다. 물론 마지막 최대 빙기가 본격화되기 직전이라면 북상한 호모사피엔스도 없지 않았을 겁니다. 한편 석회암지대의 동쪽 국가 맞닿은 동한만 대륙붕의 인류 중 일부는 석회암 동굴을 이용했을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 분석했듯이 이곳은 온대 지역에서 거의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생존에 유리한 환경입니다.
그리고 기후 환경이 가장 좋아 인구가 몰렸을 것으로 추정되는 제주도 지역의 경우는 산재한 용암 동굴을 이용했을 겁니다. 다만 학계에서도 구분하지 않은 경우가 일반적인데 제주도는 서해 대초원과 연결된 시기가 상대적으로 짧았습니다. 이 점을 고려하면 한반도와 그 일대를 중심으로 한 서해 대초원에서 가장 살기 좋은 환경은 낙동강 하류입니다. 역시 세렝게티 평원에서 소개했습니다만 위도와 해류에 따른 기후적인 요소는 물론이고 대한해협과 연결된 지리적, 생태적 측면에서도 특별한 가치를 지닌 곳입니다. 더욱이 서해대초원, 동해 대륙붕 회랑, 일본 열도와 연결되는 문명 십자로에 해당합니다. 현재까지 남한에서 발견된 동굴만 무려 1500개 이상입니다. 그렇다고 한반도 주변으로 몰려든 인류가 모두 동굴로 피신했다고 추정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마지막 최대 빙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혹독했던 3만 1000년 전에 인류가 북위 70도 이북까지 진출한 흔적을 간직한 야나코뿔소 뿔 유적이 발견됩니다. 유전학자 에스케 빌레르슬라우 교수가 이끈 연구팀이 베르호얀스크 산맥 서쪽을 흐르는 야라강 하류에서 이룬 쾌거인데요. 신의주에서 거의 정북 방향으로 직선 기준으로만 3430km 떨어져 있는 북극권입니다. 6, 7만 년 즈음의 열대 지역을 출발한 호모 사피엔스가 불과 3만 년 후에 북극 앞바다까지 다다른 겁니다. 인류의 호기심, 도전정신, 생존 기술과 생존 역량을 잘 드러내고 있는 유적입니다. 인간이 북극권에서 매머드를 사냥했다는 가장 초기에 명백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사냥 기술은 기본이고 뛰어난 방한복이 있어야 합니다. 동물의 껍질을 벗겨 말린 후 몸에 걸칠 수 있도록 적당히 줄로 묶으면 방한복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피하지방 조직을 제거해 부드럽게 하는 무두질을 수없이 반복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벗겨낸 생피를 재단할 수 있는 가죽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한 7단계가 넘는 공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완성된 가죽으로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튼튼한 실과 바늘도 있어야 합니다. 지난 2024년 6월 28일 미국 시카고대 고고학과 이언 길리건 교수 연구진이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발표한 리뷰 논문 구석기 시대 바늘과 복장의 진화를 보겠습니다.
바늘은 구석기 시대 유물 중 가장 상징적인 유물로 전통적으로 선사시대 의복, 특히 재봉의 희귀한 지표로 여겨져 왔다. 하지만 최근 아프리카와 유라시아 전역에서 발견된 유물들을 보면 뼈 송곳과 같은 다른 도구도 몸에 꼭 맞는 의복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바늘의 출현은 보다 세련되고 효율적인 재봉에 대한 수요를 시사한다. 이런 도구의 개선은 두 가지 주요 발전을 의미할 수 있다. 여러 번 옷을 겹쳐 입는 속옷의 등장 및 인간이 체온 보호를 위해 몸을 더 완벽하게 감싸면서 바느질 꾸밈이 신체 맞춤에서 옷장식으로 전환된 것이다. 알려진 가장 오래된 바늘은 시베리아 데니소바 동굴 약 4만 cal BP, 그러니까 보정된 나이대 값으로 1950년도를 기준으로 약 4만 년 전이라는 의미입니다. 코카서스에서 약 3만 8천 cal BP, 동아시아에서 약 3만 cal BP, 유럽에서 약 2만 6천 cal BP에 나타났다. 송곳만으로도 상당한 보온력을 유지한 복장을 제작했다는 것이 놀라운데요. 하지만 극심하게 추운 고위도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체온 손실을 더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방한복과 속옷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을 가능케 한 것이 작은 송곳에 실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을 만든 혁신제품 바늘입니다. 송곳으로 구멍을 뚫은 후에 실을 끼워 넣고 마감하는 두세 단계 공정이 단순해지고 빨라진 겁니다. 그리고 꿰매기를 더 섬세하게 할 수 있어 복장의 완성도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3만 1000년 전에 북위 71도에 야나강 하류까지 진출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인류의 재봉도구 기술혁신이 있었습니다. 인류 생존지에서 가장 추운 외만주 북부 지역까지 진출한 이들은 마지막 최대 빙하기가 밀려오면서 남하합니다. 그들이 향한 거의 유일한 생존지는 서해 대초원과 동해 대륙붕 평원입니다. 이들의 후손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이는 1만 년 전 유해가 시베리아 콜리마강 인근에서 발견됩니다. 이외의 유전자 분석 결과 고대 북시베리아인과 동아시아인의 유전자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메리카 원주민의 유전자와 매우 흡사하다는 의미도 됩니다. 극지방까지 진출해 생존한 고대의 방한복 제작 기술을 보유한 그룹이 한반도 동서초원으로 집중된 겁니다. 뼈바늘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튼튼한 재료 선택과 분리 과정, 구멍 뚫기, 연마 등 정교하고 노동 집약적인 기술이 필요합니다.
영그 드라이아스를 끝으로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홀로세가 시작됩니다. 서해 대초원과 동해 대륙붕 평원이 바다에 잠기자 이들은 다시 북상하는데요. 첫 집결지가 연산산맥 동쪽부터 아무르강 하류까지 이어진 벨트입니다. 이 지역에서 고도의 옥기 기술과 섬세한 재봉 기술이 꽃피울 수 있었던 것은 2만 년 이상 이어져온 DNA의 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르강 하류 나나이족의 물고기 가죽으로 만든 의상이나 더 동북쪽으로 이주한 알류트족의 방수 후드코트는 지금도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근세 조선의 강력한 유교 문화로 고대부터 생산해오던 다양하고 화려한 직물들은 사라졌습니다만 한복의 바느질 기술도 나름 전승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3만 1000년 전의 북극권 환경은 마지막 최대 빙하기의 서해 대평원보다 더 불리한 환경이었습니다. 동굴은커녕 서해 대평원보다 더 넓게 육지화된 북극평원이 1000km 가까이 펼쳐진 개활지인데도 생존했습니다. 이런 인류의 적응력을 고려하면 마지막 최대 빙하기라 하더라도 북위 40도를 크게 벗어나지 않은 지역에서는 생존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겁니다. 물론 방한복과 고열량의 식량, 연료 외에도 천연 동굴과 같은 단열을 유지할 수 있는 특수한 가옥이 전제돼야 합니다. 마지막 최대 빙하기 한반도의 천연 동굴을 차지한 그룹은 이전부터 이 일대에서 수렵 채집을 하던 그룹일 가능성이 큽니다. 시베리아, 몽골 등에서 남한 그룹 중에서도 운이 좋은 그룹은 천연 동굴을 찾았을 겁니다. 하지만 LGM 최대 피난처인 서해 대초원으로 몰린 인류 모두가 천연 동굴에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순록으로 만든 방한복을 갖춰 입었더라도 강풍과 냉기를 막을 수 있는 특별한 공간 없이는 LGM에서 살아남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천연 동굴을 찾지 못한 호모사피엔스가 대평원에서 생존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은 땅굴집을 파는 것이겠죠. 전제조건은 당연히 강수량이 적은 건조 기후여야 합니다. 토굴집 혹은 땅굴집이 많은 진화대륙 북부나 터키의 고원지역 혹은 사하라 사막 북부 모두 건조지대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토굴집인 요동이 많은 황토고원처럼 작업이 너무 어렵지 않은 토질이거나 석재여야 합니다. 자갈밭이거나 경도가 높은 암반지대면 작업이 어려울 겁니다. 서해대초원은 건조 초원기후대입니다. 토질은 육지와 바다가 반복되고 강에 토사가 쌓여 형성된 곳이 많았기 때문에 땅 파기 작업이 수월한 환경이었습니다. 서해 대초원과 동해 대륙붕 평원 모두 바다에 잠긴 상태이기 때문에 유적을 확인할 수는 없으나 추적은 가능합니다. 조지 캐넌의 시베리아 탐험기에 혹한의 환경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는데요. 역자 정재겸 선생의 서문 한 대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코리약족 정착민들의 가옥 구조는 모래시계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X자 모양으로 드나드는 통로가 가운데 환기 구멍뿐이고 홈을 파놓은 나무 기둥을 통해 오르내린다. 그리고 집 옆에는 물고기를 말려 저장하는 창고인 네 발 달린 벌로간이 있다. 그들의 가옥 구조는 중국 사서인 후한서 삼국지 위지동이전에 나오는 고대 음루족의 수혈과 가옥 구조가 유사한 것으로 추정되며 또한 벌로간은 고구려의 창고인 북경을 떠올리게 한다. 천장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고 그곳에 사다리 기둥이 놓여있는 책에 실린 사진만으로는 집구조 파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혈식 가옥을 두 개의 유형으로 나누어 정면도를 그려봤는데요. 세우다, 세로, 수직의 의미를 가진 숫자에 구멍혈을 합친 말이니까 수직으로 판 땅굴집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온대형은 바닥 깊이가 1m도 되지 않고 출입구가 일반 주택처럼 측면에 있어 수혈식 가옥이라는 말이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반수혈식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우측의 한대형 주택도 바닥 깊이가 외부에 노출된 부분보다 높지 않아 이름이 안성맞춤이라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앞서 봤던 코리약족 사진과 비교하면 느낌이 다를 겁니다. 여성이 앉아있는 뒤편에 수직면이 파고 내려간 구간입니다. 이곳은 통나무집처럼 나무로 마감했고 그 위에 서까래처럼 기울어져 올라간 부분이 지상에 노출된 부분입니다.
이것은 기본형이고 지질과 지형에 따라 지상과 지하의 높이 비율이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봤자 노출 부위의 높이는 밖에서 볼 때만 변하지 안에 있으면 비율 변화에 따른 차이를 느끼지 못하거나 의미가 없습니다. 출입구이자 연통인 천장이 뚫린 부분을 제외하면 마치 방공호처럼 완벽하게 덮인 상태가 됩니다. 이 주택의 목적은 오로지 방한입니다. 1m 미만의 반수열식 구조는 지상가옥에 비해 열 손실이 평균 20% 정도 적고 천연 동굴과 수열식 구조는 평균 80% 정도까지 손실이 낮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아무르강 유역부터 온돌과 고래뼈 탈이 출토된 알류산 열도의 아막락섬까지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온돌에 대한 분석은 아메리카 최초 원주민 출발지 2부에서 상세하게 소개해드렸죠. 반면 암사동 유적지 등 선사시대 주거지를 재현해 놓은 곳에 가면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반수열식 가옥은 극한적인 빙하기에는 장강 이남에서나 이용 가능했습니다. 한반도 만주, 연해주 지역에서는 기후가 상승한 시기에만 사용 가능했습니다. 수열식 구조에서 반수열식 구조로 차차 변한 거죠. 그리고 기후가 상승하거나 혹은 빙하기라도 여름철에는 나무 위 혹은 나무 기둥 위에 움집을 세우는 고상식 가옥을 함께 이용했습니다. 그 모양대로 높을 고자에 밥상, 책상, 마루를 뜻하는 평상 상자를 합쳐서 단을 만든 겁니다. 고상식 가옥은 기후 상황과 유도에 따라 창고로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변형되어 1층은 축사, 습기와 뱀을 멀리할 수 있는 2층은 주택, 쥐가 접근하기 어려운 3층은 곡물 창고로 개만 때도 있습니다. 천연동굴에 들어가지 못한 호모사피엔스가 서해 대초원이나 동해 대륙붕 평원에 수열식 주택을 지을 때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식수원이었겠죠. 당연히 강이나 호수 근처에 구릉지에 자리 잡았습니다. 때로는 중대형 초식동물들의 식수원과 겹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물만큼 중요한 두 번째 조건은 집의 온기를 유지할 수 있는 연료를 상시로 확보할 수 있는 환경이어야 합니다. 목재가 있는 산지와 멀지 않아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서해대초원은 건조 스텝 지역이기 때문에 평원의 중심지로 가면 목재를 구할 수 없습니다. 극성 비행기의 피난선인 북위 40도 이남에서 가까운 숲은 한반도와 산동반도가 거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요동반도의 일부 정도가 포함되겠죠. 이 시기 한반도 숲은 지금의 대흥안령 산맥과 비슷했습니다. 소나무, 낙엽송, 자작나무 등이 숲을 이루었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식량 자원이 풍부한 강하구나 연해주 흥개호처럼 대규모 철새 서식지가 가까우면 금상첨화일 겁니다. 연체동물, 핵이어, 해조류와 함께 선사시대 식량자원에서 대체 불가능한 조류와 새알이 풍부합니다. 더 중요한 점을 놓치면 안 되겠죠. 기본적으로 서해대초원과 동해의 솔빈평원, 동한만평원은 전세계 최고의 중대형 동물의 서식지였습니다. 호모사피엔스가 고위도에서 극한의 추위를 피해 남하할 때 수많은 동물도 썰물처럼 빠져내려왔습니다. 그 종착점이 만주와 연해주 그리고 한반도 동서 대륙붕 평원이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스텝 툰드라의 동물 바이오매스와 식물 생산성이 아프리카 사바나와 비슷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소개해드렸죠. 여의도 면적에 털 매머드 3마리, 들소 15마리, 말 24마리, 순록 45마리, 거기에 사향소, 엘크, 털 코뿔소, 눈, 산양, 영양, 무스 등등이 넘쳐나는 곳이 스텝 툰드라입니다. 만주 연해주는 스텝 툰드라, 그 남쪽은 사실상 지구상에서 유일한 끝이 보이지 않는 건조 스텝이 이어졌으니 가름조차 할 수 없는 동물의 낙원이 형성된 겁니다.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초식동물의 개체수만 1억 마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그 중에서도 중소형 초식동물인 사슴, 노루, 고라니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 흔적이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있죠. 세계 자연보전연맹 적색 목록 멸종위기종인 고라니가 주인공입니다. 서해대초원이 본향이라고 할 수 있는 고라니는 대부분 한반도에서 서식합니다. 매년 10만 마리 이상을 포획하고 있는데도 개체수가 70만 마리 정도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구생물종 차원에서는 적색 멸종 위기종인데 정작 자생지에서는 유해동물로 분류되는 난감한 상황입니다. 마지막 최대 빙하기 생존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온기입니다. 몸 밖에서 공급되는 에너지 연료를 태우는 열기입니다. 그래서 목재로 상징되는 연료가 핵심 요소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몸 안으로 흡수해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연료가 음식입니다. 식물 생산성과 동물 바이오매스, 즉 동물 밀도가 생존지수에 포함된 이유입니다. 저위도 지역 기온이 상승한 시기에는 채식 식단 위주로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온이 하강한 시기에 북반구의 중위도 이상에서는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물 획득은 생존과 직결됩니다.
앞선 영상에서 분석했듯이 마지막 최대 빙하기에 유럽의 중심 피난처는 이베리아 반도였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반도로 남한 인류는 절멸하고 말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유럽 지역은 마지막 최대 빙하기와 드라이아스를 거치면서 90%가 죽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해부학적 조사 결과 식량과 연료 등의 가용 자원 밀도가 일부 지역에서 2만 3천 년 전 이후에 치명적인 임계값 이하로 떨어졌을 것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한반도 중심 권역은 해양 식량자원을 차치하더라도 전무후무한 중대형 동물 밀도를 유지한 대평원 지역이었기 때문에 임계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환경 덕분에 빙하기가 끝나기 전부터 문명 형성의 역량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유아 문명의 토대가 시작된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참여 감사합니다.